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5시 10분입니다. 큰맘 먹고 시킨 브라타 치즈입니다. 오늘은 첫째 날이고 제가 황금기 다이어트를 맞이해서 꼭 지키고 싶은 게 공복유산소를 할 거고, 그리고 그래도 저는 근육량을 힘들게 키웠으니까 단백질은 그래도 계속 많이 섭취를 해줄 거고, 그리고 물을 최소 4에서 5리터는 근데 항상 그렇게 잘 마셔가지고 잘 마셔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아침에 무조건 챙겨 먹어주는 것들로 시작을 해볼게요. 비타민이랑 그리고 유산균, 그리고 아르기닌, 그리고 아르니틴. 근데 사실 이거 아르기닌이랑 아르니틴은 이제 막 먹기 시작했어요. 원래는 안 먹다가 이제 막판 스퍼트 내보려고 이것도 이제 최근에 한 3일 전부터 먹기 시작했던 거거든요. 이게 좋다고 해가지고 이 정도가 제가 한 번에 털어넣는 양입니다. 헬스장에 가보겠습니다. 이거 그대로 챙겨갈 거예요.
오늘 아침은 이거 미리 해동시켜놓은 헬스앤뷰티 핵불닭 맛 먹을 거예요. 그리고 헬스앤뷰티 닭이 유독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막 부드럽다 부드럽다 뭐 닭가슴살보다 부드럽다 해서 막 뭘 그렇게 부드럽나 했는데 진짜 뭘 그렇게 부드러워가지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아침에 만들어 놓은 건데 단호박에다가 계란 흰자만 4개 넣었고 그리고 견과류도 같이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게 이런 비주얼 왜 이래? 네, 맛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이런 비주얼이고 이거 오븐에다가 돌려놓고 저는 씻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데코용 파슬리 이것도 넣어줄게요. 귀여워. 당근이야? 머리를 말릴 시간은 절대 없으니까 얼른 먹겠습니다. 단호박 너무 맛있어요. 점심 뭐 먹지? 지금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하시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중이시거나 뭐 그렇겠죠? 근데 제가 진짜 엄청 많은 다이어트를 계속 해보면서 저 8년간 다이어트를 했으니까 전 다이어트에 실패해본 적은 없거든요. 다이어트에 실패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진짜 다이어트를 하는 방식은 매번 비슷할 때도 있었고 아니면 새로운 걸 해보기도 하고 했는데 모든 다이어트가 다 성공했어요. 다 원하는 만큼 뺐고. 근데 진짜 유지는 다 실패했으니까 지금 또 다시 이렇게 8년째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거죠. 세상에는 맛있는 것도 너무 많고 또 우리나라는 하필 또 4계절이잖아요. 또 날씨가 추워지면 옷이 두꺼워지고 옷이 두꺼워지면 또 살을 숨길 수가 있게 되고 근데 또 추운데 막 그런 또 계절별 음식 맛있는 거 너무 많잖아요. 진짜 붕어빵 저 진짜 환장하거든요. 팥 들어간 거 너무 좋아하고. 아무튼 다이어트를 유지 못하는데 이유는 진짜 수천 가지죠. 전 다 타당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번에 목표가 다이어트가 끝이 아니라 유지어트까지가 목표였던 게, 일단은 저는 살이 쪄 있으면 사람 자체가 굉장히 엄청 뭘 하든지 피곤해하고 뭔가 사람이 의욕이 되게 떨어지고 잠도 엄청 늘어요. 진짜 자도 자도 피곤하고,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계속 폭식으로 살을 찌우니까 건강이 나빠져서 그런 건 맞는데, 진짜 자는 시간도 너무 많고, 아무튼 진짜 전 살쪄 있을 때 제가 조금 게을러지는 게 없지 않아 있어서 이번엔 진짜 내 건강을 위해서라도 유지를 해야 되겠다가 목표였고요. 근데 그걸 하는 과정에서 이제까지 해온 다이어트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유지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 일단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할 생각을 절대 하면 안 되고, 너무 마음을 조급하게 가져서도 안 되고, 진짜 천천히 느긋하게 그냥 열심히 꾸준히 노력하는 것만이 답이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전에 다이어트 할 때는 진짜 치팅데이 없고 진짜 오로지 정말 그냥 생 닭가슴살에 그냥 소스 조금 해서 먹거나 완전 다이어트의 정석인 식단만 지켰어요. 진짜 이렇게 먹는데 그게 어떻게 안 빠져 이런 느낌으로 항상 뺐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입이 터졌을 때 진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진짜 엄청 먹게 돼요. 그래서 차라리 그럴 거면 내가 맛있게 만들어서 또 건강하게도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빼봤는데 진짜 너무 만족하고, 전에 그렇게 굶어서 뺐거나 아니면 진짜 다이어트식만 철저하게 지켰거나 그랬을 때는 몸이 탄탄하게 빠지는 느낌도 없었고 그냥 몸에 힘이 별로 없었어요. 다이어트를 했는데 막 건강하고 가벼운 느낌은 있지만 좀 활기찬 느낌이 조금 덜했다고 해야 되나? 근데 지금은 엄청 사람이 활기차지고 엄청 몸이 탄탄하게 빠지는 게 제가 너무 잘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도 항상 운동하기 너무 싫어서 굶어서 빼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그 친구들한테 계속 그러지 말라고 하는 게, 굶어서 빼면 일단은 탄력은 탄력이고 건강이 너무 나빠져요. 이제 고등학생 때는 사실 굶어서 빼도 건강에 그렇게까지 큰 영향이 안 끼쳤었던 것 같은데, 지금 나이가 많은 건 아니지만 지금 나이 되니까 벌써 다 다르고, 사실 다이어트라는 게 다 건강해지는 것도 진짜 목적이잖아요. 근데 건강을 잃는 방법을 택해서도 안 되고, 사실 날씨가 더워지고 엄청 마음이 급해지죠. 막 얼른 빼야지 빨리 빼야지 이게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앞으로 다가올 여름이 더 많고 그렇게 빨리 빼서 빨리 돌아오기만 하는 다이어트는 저는 이제는 다시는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도 건강하지만 맛있게 식사를 하면서 또 열심히 운동을 해서 진짜 건강도 챙기고 몸매도 챙기는 그런 다이어트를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주절주절 떠들었네요. <laughs> 점심은 간단하게 먹고 오늘 도수치료 받아야 돼가지고 딱 먹고 가려고요.
에너지바에 딱히 관심이 없었는데 그 유튜버 비니님께서 되게 맛있어 하시기도 하고 저도 이제 뭐 계속 요리를 해먹기도 하는데 약간 간단간단하게 편하게 때울 수 있는 게 필요해가지고 오늘 하루도 솔직 담백하게 Daily Frankly Nutrigram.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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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또 왔는데 또 먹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제일 궁금했던 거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를 한번. 이게 먹을수록 솔직히 조금 괜찮아지는 건 있는 것 같은데 처음 딱 먹었을 때는 뭔가 그 단백질 쉐이크에 살짝의 그 역한 냄새 이런 게 확 왔어요. 뭔가 그 사료 맛 같은. 저는 파마산 치즈 이런 가루형 치즈보다 막 크림치즈나 아니 까망베르나 뭐 그런 류의 치즈 맛을 좋아하는데 파마산 치즈를 넣어서 그런가 그 치즈 특유의 꼬릿꼬릿함도 조금 심한 편이에요. 다른 맛들도 먹어봐야 알겠지만 얘는 있는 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뭔가 익숙해지면 또 잘 먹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구두가 아예 없는데 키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구두를 근데 이게 좀 신고 싶어가지고 왜냐면 구두에 이런 게 관심이 없다가 이번에 키를 대비해서 하얀 쿠폰을 막 뿌리시길래 역시 좀 하라고 하면 좀 하니까.
신발을 바로 신어봐야 돼. 이거 정 사이즈로 샀는데 딱 정 사이즈가 제일 잘 맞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이런 사이즈가 딱. 미리 씻어준 샐러드를 그냥 남은 단호박도 다 먹었고, 주스는 이건데 이 칼로리가 제로예요. 근데 맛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쭉. 만약에 내일 몸무게 쟀는데 아니었다 싶으면은 따로 다시 해요. 짜란. 이거 솔직단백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는 별로였는데 과연 코코넛 맛은 맛있을지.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요. 아까보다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다행이네요.